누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때렸는지를 밝히라고 에스엔에스에 그렇게 질문을 했더라고요. 우리가 이런 피해자가 생기면요, 피해자를 보호한다는 측면에서 그 사람의 실명이나 이런 것들을 얘기하지 않습니다. 다시 한번 묻습니다.
근거를 대시라고요.
그러니까 이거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겁니다.
예. 아니 그러니까 지금 천 후보께서는 서거석이 어떤 교수를 폭행했다. 사실이다. 그리고 은폐 시도를 한다. 이렇게 뭐 에스엔에스를 비롯해서 여기, 여기저기 공표를 했는데 예, 그 근거를 정확하게 말씀을 하세요.
전북대학교의, 전북대학교의 진수당에 두 명의 교수님, 정모 교수님과 이모 교수님은 폭력행위 진상해명이라는 여덟 개의 글자를 네, 다 만나봤어요.
근거도 없이 그렇게 흑색선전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예? 그분이 보셨습니까? 그분이 보셨어요? 아, 그분이 그러니까, 아, 그러니까 근거를 정확하게 대시고 해야지 그런 흑색 선전하는 거 아닙니다.
만나봤고 얘기를 다 들었고요. 도민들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이렇게 인정하지 않고 어, 이렇게 네, 나중에 나오면 책임지셔야 됩니다.
지금 아이들이 보고 있습니다. 아, 물론이죠. 제가, 제가 폭행을 했다면 책임집니다.
사실로 확인되면 책임지십시오. 네.